요한복음 4장 27절에서 30절까지 읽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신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라. 아니에요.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서 예수께 오더라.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게 그러니까 믿는 신앙은 늘 꾸준해야 합니다. 그냥 몸에 밴 듯, 그렇지만 그냥 단순히 그냥 익숙해서 그냥 늘 하듯 그냥 생각 없이 하진 않지만 몸에 배어 하나님께 나오고 그리고 그 간절함을 하나님께 늘 아뢰고, 신앙은 그렇게 변함이 없어야 되는 것 같아요. 뭐 변함이 없다고 그러는 건 이제 뒤로 가면 안 된다는 얘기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어느새 하나하나 우리의 신앙 가운데 믿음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도 성령 받아가지고 그냥 새벽에 눈이 그냥 저절로 떠졌으면 좋겠어요. 알람을 몇 번씩 이렇게 <laughs> 15분에 맞춰놓고 눌러 <laughs> 20분에 또 올리고 25분에 5분만 더 5분만 더 이러지 않는 날이 좀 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눈 떠지면 주여 감사합니다 하고 나올 수 있는 날이, 아 피곤하다 이런 게 아니고, 오늘은 목요일 날은 특히나 수요일 날 좀 살살하면 괜찮은데 막 그냥 진을 빼고 들어가면, 요새는 또 살림까지 하잖아요. 아, 살림 피곤합니다. <laughs> 성격이 또 이렇게 쌓여있는 걸 잘 못 보는 스타일이라 피곤해도 다 해치우고 자야 돼가지고, 어쨌든 뭐 그냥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당신께서 그리스도임을 드러내는 그 순간에 제자들이 이제 돌아옵니다. 뭐 이제 뭘 구하러, 음식을 구하러 갔는지 갔다가 돌아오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하는 모습을 보죠. 이상하게 여겼어요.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다. 그러니까 사마리아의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은 유대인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마리아 사람과 원래 이렇게 같이 있는 것조차도 그 지역으로 아예 지나가질 않았으니까요. 돌아서 갈 정도로 그렇게 거기를 싫어했던 유대인들인데, 더군다나 또 여자예요, 여자.
요즘에 뭐 다 그러신 건 아니지만 하여튼 목사님들은 여자를 멀리하라고 그러는데 <laughs> 예수님이 여자랑 단둘이 거기서, 물론 대낮이지만 사마리아 여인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이상하게 여겼다 그랬습니다. 뭐 여기 이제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크게 놀랐다 이렇게 원래는 번역하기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제자들은 항상 예수님께 직접 묻질 않고, 물론 이제 가끔 묻기도 하지만 뒤에서 수군거려요, 그죠? 궁시렁대잖아요, 뒤에서. 제자들이 가끔 뒤에서 궁시렁대는 모습들이 성경에 나오는데, 여러분 그냥 궁시렁대지 마시고 물으세요, 물어. <laughs> 물어보면 되잖아요. 제가 가끔 그런 설교하잖아요. 제가 호프집에 앉아있으면, 예? 술집에 앉아서 누구랑 얘기를 하고 있으면 그러다 지나가다 우리 권사님이 봤어. 예? 그럼 와서 물어보면 될 거 아니야. 지나가가 뭐 그런 일은 없었지만 아직 지나가다가 아, 목사님이 술집을 다녀? 이러고 가서 궁시렁대고 가가지고 <laughs> 딴 데 가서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와서 물어보고 인사하면 될 거 아니에요. 목사님 이러면서. 예? 아, 술 마시다 걸렸으면 내가 <laughs> 망신을 당할 것이고, 그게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뭐 누구를 만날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게 장소가 술집일 수도 있는 것인데 물어보면 되는데 속으로만 생각하고 궁시렁댄단 말이에요. 제자들도 예수님께 물어보면 되거든요. 예수님 왜 그 여인이랑 같이 만나셨어요? 오해 살라고. 예? 아, 예수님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을 얼마나 싫어하는데 그 사마리아 그것도 여자랑 만나서 그러고 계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데 묻질 않고 뒤에서 속으로만 궁시렁 된단 말이지. 예수님 모르지 않죠, 그 여인들의 마음을. 그러면 늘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물어보셔요. 제가 혹시라도 술집에 앉아있거든. <laughs> 와서 인사하고 <laughs> 물어보셔. 왜 거기 계신지. 그래서 이상히 여겼다 그랬어요. 그래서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었다 이렇게 됐어요. 아무도 묻지 않더라 하는 거죠. 사실 예수님하고 지금 제자들이 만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죠? 물론 관계도 중요하죠. 인간들은 이 관계가 중요해요. 오랜 시간 같이 지내는 것. 사실 이게 관계보다 더 중요한 건 성령으로 하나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루를 같이 있었어도 일주일을 지냈어도 성령이면 하나 되는 거예요. 근데 인간 사회에서는 뭘로 하나 되려고 하냐면 자꾸 관계, 오래된 관계. 그래서 잘 모르지만 여러분 평상시엔 잘 모르지만 가족은 늘 하나잖아요. 그죠? 팔이 얼로 굽어요? 안으로 굽잖아요. 예. 근데 평상시엔 잘 안 드러나는데 옆집하고 싸우면 드러나. <laughs> 가족이 하나 되는 건 옆집하고 싸우면 드러나. 예. 편 들어, 누구 편 들어? 옆집 편 들어요? 아니, 내 편 들어요. 우리 가족 편을 들죠.
근데 하나님에게 있어서 관계는 성령으로 하나 되는 관계여야 하는 것이에요. 그건 오래된 기간에 있지 않습니다. 내 안에 성령이 있고 그 안에 성령이 있으면 그걸로 하나 되는 거예요. 같이 가죠. 믿음이 같으니까요. 생각이 같아져요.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시니까요. 성령의 생각, 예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이 되면 저의 생각과 장로님의 생각이 같아요. 같은 마음을 품게 되죠. 근데 지금 이 제자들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과의 관계가 오래되지도 않았어요. 이 인간적인 관계로 자꾸 교회를 몰고 가면 문제 생깁니다. 반드시 성령으로 해야 돼요. 오래됐으니까 우리가 뭐 예? 지금 안 지가 몇 년, 우리가 같이 신앙생활 한 지가 몇 년, 같이 신앙생활 오래 한 거 아무런 소용 없어요. 그래도 싸워. 예? 결국엔 자기 유익을 위해서 싸운다고요. 누가 안 싸우느냐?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자가 안 싸우는 거예요. 그게 누구의 성령의 사람이죠. 성령의 사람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싸우지 않는 거예요. 교회가 왜 다툼이 없어야 되느냐? 오래돼서요? 관계가 오래돼서요? 아니요. 성령으로 하나 되는 거예요. 성령. 성령의 사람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아요. 그리고 사랑한단 말이에요. 나를 어떻게 해요? 죽여. 나를 희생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안 될 사람이 와도 성령의 사람은 그 사람을 어떻게 품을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사실 그게 교회거든요. 그게 진짜 교회의 모습이죠. 근데 우리가 다 그렇게 살지 못하잖아요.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래도 우리는 그걸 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난 지도 얼마 안 됐고 아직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잘 제자들도 사실 잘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의도나 예수님의 생각을 잘 몰라요. 3년 내내 쫓아다녔어도 그리고 늘 같이 했어도 사실 잘 깨닫지 못했죠. 결국엔 다 예수님을 떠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이 이제 제자들이 왔어요. 이제 더 이상 대화가 이어질 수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들었어요. 내가 그라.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그 말을 듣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말을 들은 사마리아 여인은 <clears throat> 이제 즉각적인 행동을 보이죠. 믿음, 이제 막 예수님을 만난 믿음이지만 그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둡니다, 여러분. 뭐 요즘에 바가지가 많지만 <laughs> 예, 옛날에는 그거 뭐 그릇 하나도 되게 귀하게 여기셨잖아요. 아주 옛날에는 그거 하나도. 제가 옛날에 그 저희 할머니 댁에, 그러니까 큰 집에 할머니가 사셨는데 저희 집하고 가까웠고 할머니가 저를 어렸을 때 키웠다 그랬잖아요.
엿 바꿔 먹으려고 <laughs> 세숫대 알죠? 세숫대. 양은 세숫대. 옛날에 스텐이었나 양은이었나 하여튼 노란 건지 흰색인지 하여튼 생각은 잘 안 나는데 멀쩡한 거를 찌그러뜨려가지고 <laughs> 엿 바꿔 먹으려고. 옛날엔 엿장수가 온 거 아시죠? 그죠? 마을마다 와가지고 막 그 뭐 이렇게 고물 같은 거 바꿔서 엿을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먹고 싶어가지고 그랬다가 진짜 돼지게 혼낸 <laughs> 적이 있어요. 나한테 그게 별거 아닌데 옛날에 이제 그거 하나하나가 귀했잖아요. 돈도 없던 시절이니까. 근데 이 여인이 이 물동이를 버려버립니다. 버려. 물동이는 이 여인에겐 생명이에요. 물을 기르는 그릇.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랬잖아요. 당신은 그릇도 없이 무슨 물을 어디서 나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 그릇을 버려버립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물동이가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만나면 육신의 삶을 살아야 내야 되지만 육신의 방법은 버리셔야 됩니다. 이 땅 가운데 사는 것이 이제 나로 살지 않고 주로 살아야 돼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아니, 목사님, 목사님도 돈 없이 못 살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공급하시는 분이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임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물동이를 버리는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방법, 우리의 생각. 물론 이제 농사를 지면 때가 되면 심어야 되고 모종을 파종을 해야 되고 뭐 심어야 되고 약도 줘야 되고 풀도 뽑아야 되고 다 해야 되지만 그 우리의 노력이 아니어야 합니다. 그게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이라는 것. 그 시작이 어디냐? 나로 그 일을 할 수 있게 하시는 힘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느냐를 알아야죠. 내 힘이 아닙니다. 이제 그걸 깨닫는 거예요. 이 여인이. 아, 나는 이게 사람의 방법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만났더니 아, 그것이 아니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물동이를 버렸다는 것은 그냥 이제는 그냥 뭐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예수님만 따라, 가끔 그런 분들 있죠. 집안일도 안 하고 남편 거적도 잘 안 보살피면서 교회는 그렇게 열심히 다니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게 <laughs> 아닙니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틀린 거예요. 목사님이 잘 가르쳐야 돼. 교회에서 내쫓아야지. 그러면 집에 가서 청소하고 오라고, 남편 밥 주고 오라고. 그런 의미가 아니죠. 내가 의지하던 것, 내가 바라보던 것, 내가 붙들고 있던 것, 그걸 다 내려놓게 되는 것, 그것이 예수 만난 사람의 첫 번째 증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을 지금까지 만나왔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서 이제 내가 의지하던 것들을 이제는 내려놓는 것이죠. 여러분, 무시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여태 남편을 의지하고 살았는데 이제 예수님 만나더니 <laughs> 남편을 내려놓으라 그랬다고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자식을, 가족을 그냥 내팽개치란 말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내가 의지하고 내가 바라고 내게 묶여있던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이 다시금 나를 어떻게 해요? 새롭게 하셔서 그 가정 가운데로 들여보내시는 거예요. 나를 새롭게 해서 내 일터 가운데로 들여보내시는 거예요. 이제 내 삶이 그전과는 달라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족을 의지하고 사람, 남편을 의지하고 자식을 의지하던 마음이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바뀌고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바뀌니 기대가 없어요. 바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저 줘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변화되더라는 거죠. 그러고 나가서 동네에 들어갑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어요. 예수님이 가서 하라고도 안 했어요. 전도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끌려다니면서 전도 저기 뭐지 교육받으러 엄청 다니고 막 정말 하기 싫었거든요. <laughs> 우리 전사님은 복 받은 줄 아세요. 난 그런 거 안 보내니까. <laughs> 가면 뭐 막 전도 훈련한다고 막 교육하고 뭐 만들기도 하고 막 나가서 생판 모르는 동네 가가지고 아파트 들어가서 막 전도하고 무시당하고 막 욕 먹기도 하고 그랬는데 억지로 됩니까? 복음 전하는 게. 예. 진짜 예수 만나면 이 저절로 나 예수 아니면 못 산다는 말이 저절로 나와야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동네에 들어가면 돼. 사실 이 여인은 사람들을 피해 다니던 여자예요. 그죠? 그 한낮 뜨거운 날을 사람을 피해서 물을 길르러 오던 여자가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그래 와서 보라, 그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 사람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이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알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와, 그래? 이러고 쫓아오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저 예? 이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이제는 미쳤구나 제가. 저러고 다니더니 미쳤구나 이렇게 욕하는 사람들이 더 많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런 생각조차도 이 여인이 지금 하지 않아요. 주저함이 없어요. 누가 내가 이러면 이렇게 생각하겠지, 내가 뭐 복음 전하다 이런 일을 당하겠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랬잖아요. 그래서 물 길러 오는 것도 사람들 피해서 다녔잖아요. 사람들의 시선과 사람들의 말이 싫어서. 그랬더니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더니 사람들에게로 갑니다. 여러분, 예수 만나면 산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예수 만나면 사람에게로 가는 거예요. 왜? 영혼을, 하나님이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는 그 마음을 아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하는 거예요. 기다렸거든요. 이 여인이 기다렸잖아요. 자기를 목마르게 하지 않을 남편을 기다렸단 말이죠. 근데 그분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쁜 소식이 없죠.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이 없어요. 그래서 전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어떻게 해요? 동네에서 그걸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 예. 믿음으로 하는 일은 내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누가 하셔요? 주님이 하십니다. 그들의 귀를 여시는 것도 주님이고, 그들의 마음을 여는 것도 주님이고, 그들을 예수께로 인도하는 것도 성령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도 누구에게 맡겨야 돼요? 아버지께 맡겨야 돼요. 열심히 해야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 누구보다 더 열심을 내야 돼요. 왜? 살리는 일이니까요. 세상은 그 썩어져 없어질 돈을 구하는 일에도 정말 잠을 안 자가며 일을 하는데, 예? 이건 영혼을 살리는 일 아닙니까? 생명을 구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그 더 어느 것보다도 더 열심을 내야 되죠. 물론 열심으로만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우리의 입장에서, 받은 입장에서는 뭐 해야 돼요? 가리지 않아요. 상황을 보지 않습니다. 환경을 보지 않아요. 내 처지를 보지 않아요. 그저 하나님께 나를 내어 드리는 것, 그것이 믿음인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 누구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의 모습이 곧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여인이 사람들에게 와서 보라고 말해요. 보라고. 예수님을 보라고. 우리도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그래서 영광이 되셨죠. 그걸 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이걸 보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뭐 내 삶이 어떻게 달라지고 보다, 그래서 나의 마음 중심이 다 변화되고 새롭게 되고, 도무지 사랑할 수 없는 자가 사랑하게 되고, 도무지 남과 섞일 수 없는 자가 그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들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을 말하는 그런 여인의 모습, 변화된 모습이 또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변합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에요. 이 여인이 예수님 만나서 그 말 한마디를 듣고, 내가 그라는 말을 듣고, 내가 메시아라는 말을 듣고, 내가 너를 구원하러 왔다고, 내가 너를 불렀다고, 그 이야기 하나를 듣고 그 여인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로 나갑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또 이 땅 가운데 살아야죠. 뭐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겪게 될 텐데, 그 속에서 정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쫓아야 하는지, 우리는 뭘 말해야 되는지, 여러분 꼭 깨달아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잘 견디십시오. 시험과 환난이 우리에게 늘 몰려옵니다. 눈에 보여지는 일이 아니더라도 우리를 자꾸 무너뜨리는 일들이 우리의 이 감정을 통해서, 여러분 감정, 이 땅의 사람들은 감정과 생각으로 살지만 우리는 영으로 살아요. 영으로. 그러니까 영이 감정과 생각을 이겨야 됩니다. 그러려면 뭐 해야 돼? 기도해야 돼요. 근데 인간은 육이라 감정과 생각이 더 빠르거든요. 언제고 감정이 더 빨라요. 그걸 넘어서야 됩니다. 영의 생각이 더 깊어져야 돼요. 그래서 나의 감정을 흔드는 것, 나의 생각을 흔드는 것, 그 상황조차도 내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아, 이게 또 영의 역사구나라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막 어떻게 해요? 그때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주님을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하면 감정과 생각에 흔들려가지고 무너지는 겁니다. 뭐 하나님이고 뭐고 뭐 기분 나쁜 막 화를 내고 욕을 하고 승질을 내고 그냥 분통이 터지고 속으로 부글부글 끓고 그러면서도 그냥 겉으로는 아닌 척하는 것. 그 목사가 제일 잘해요. 근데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봐야 돼요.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주신 것은 단순히 어떤 삶의 윤택함이 아닙니다. 살게 하셨어요. 다시 보게 하셨죠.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게 함을 입는 거예요. 뭘 말하죠? 생명을 말하잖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은 생명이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드러내고 나타내야 될 것도 예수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그런 한 날이 되게 원합니다. 그러려고 하는데 자꾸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이 사단이에요. 우리의 감정을 흔들어. 관계 속에서, 삶 속에서, 예? 내게 부족한 거를 통해서 나는 왜 이래야만 되냐, 나는 왜 이렇게 힘들기만 하냐, 그러면서 무너지게 만들어요. 왜? 생명으로 가면 안 되니까. 근데 마귀가 하는 것이 그래서 뭐예요? 우리의 감정과 생각을 뒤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영의 영향을 받게 만들죠. 겨우 하나님 바라보고 살려고 하는 우리를 자꾸 무너뜨리는 것이 사단의 역사입니다. 오늘도 수많은 관계 속에 살아야 하고 수많은 일들이 속에서 살아야 되지만 그 속에서 반드시 믿음을 지켜내시길 소망합니다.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 바라보는 것 말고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말고는 우리에겐 방법이 없어요. 오늘 하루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구원을 누리는, 구원을 목도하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이 여인의 심령 가운데 심기어졌습니다. 그녀가 변화되었고 아버지 사람을 피하던 여인이 사람의 속으로 들어갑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내야 하고 사람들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무리의 속으로 들어가 예수를 말하고 믿음을 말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힘이 없고 연약하오니 아버지 성령이 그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눈을 들어 주를 보는 믿음이 되게 하셔서 오늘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